망고가 덜 익은 망고라 새콤해갖고 맛있어요. 거기다가 요 능마음 소스를 넣어갖고 음, 약간 짭짤 달콤한 맛도 있고, 음, 여기 돼지 귀예요. 맛있겠죠? 와우. 음, 어제 먹었던 저기 돼지 머리 고기. 내 타이 먹네. 오늘 메뉴입니다. 와. 또? 이렇게 많이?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대?
Ừ, ăn hết đi. Vẫn còn.
지금 시내 가고 있습니다. 어, 처제가 운전하고 있고요. 금을 좀 사야 돼요.
Ủa vậy hả? Chú à, sướng vậy trời.
음, 와이프 사촌 동생 결혼하는 거, 요 금반지를 좀 하나 해줘야 되거든요. 예, 금 사고, 음, 저녁 먹고 올 생각입니다.
Cô mừng cho con á, trời, cô thấy là mẹ dễ thương lắm.
처제 운전하고 장모님, 장모님 친구분, 그리고 우리 와이프까지. 처제가 운전을 좀 속 터지게 해요.
Con hả?
천천히 가요. 음, 좀 이게 베트남 길이 오토바이가 많아서 좀 빨리 갈 수 없는 건 맞는데 그래도 좀 너무 천천히 운전해요. 아, 답답해요. 한국 사람은 속 터져요. 좀 밟아봤자 육십 몇. 음.
Giờ mình để chơi
그래도 지금 많이 나아진 거예요. 옛날에는 진짜 맨날 계속 그냥 사십 킬로미터로 운전했거든요. 아우, 속 터지죠.
Tốc độ giới hạn năm mươi ki lô mét trên giờ.
Lấy cho con hai chiếc trăm phân.
Năm phần năm phần hả?
Dạ.
여보, 여보, bao nhiêu cá? 뭐, 찜, 찜의 땀
Năm bảy bốn
Ờ, chín mươi tám. 이거, 우리 거. năm triệu bảy trăm bốn mươi.
이렇게 해갖고 남지요?
Ờ, 엄마, 엄마 이거.
목걸이 산대?
Ủa, má mua cái này hả?
팔찌?
Kiền hả? 나중에 다음은 우리 이걸 사지.
목걸이 해줘야 돼?
Ờ. Con hai chiếc năm phân.
한 개. 저기, 저기 한 개 더.
Ờ, 여기 한 개. Ờ. Ờ, 엄마 이거 목걸이.
엄마 목걸이.
Ờ.
어, 이거 얼마, 얼마야?
Bao nhiêu á má? mười một triệu.
네, là, là giàu nha.
Ừ. Ôi, 엄마 돈 많네.
돈 나온다.
<laughs>
띵, 띵라.
Đừng có nói mẹ quên. Rộng quá ba.
Rộng gì tay nhiêu <laughs> to mà.
Rồi mua cho em gì ở đây không có con heo hả cô?
Nhiêu ai? 여보 먹어.
Ủa không ăn được hả? Sao? Sốt ngon mà. Má sao? Không được luôn hả?
Sao không?
Không được luôn.
<laughs>
Hả?
음, 뭐 어때?
Ừ, 맛있어.
음, 요 초고추장 가져왔습니다.
Không, cởi áo ra đi.
와이프가 초고추장 요 소스 좋아해요.
Không ăn được sốt này.
Thôi để mẹ thử lại đi rồi con quay cho mẹ nha.
<laughs> 야, thử lại đi.
Ừ, chưa quen.
Ừ.
Nó không cay.
요거는 어, 요 소스, 요 소스는 저거 nước mắm 아니야?
Anh ăn thử này đi. À, muối tiêu, muối, ừ.
무이티유. 아, 소금, 후추, 고추 소스.
소금, ừ. Gochu, sau đó là cho lemon.
음, 오케이.
먹어봐. Ăn thử đó đi.
Uống nè.
À, đây.
음, 괜찮아. Không cay nào.
Ừ. Không cay lắm.
Mai đi chợ Bình Châu.
Cái, cái nào cũng được, nhưng mà cái này cay, cái này không cay.
음, 한국말 뭐야?
Nghe nói là trời mưa đó. Đó là làm trước
Tiếng Hàn.
Ờ, 잠깐만.
má ngày.
음,
Đó, xong rồi bị gãy, nghe nói là bị gãy một ngón gì à.
문어. 아, 아니. 낙지.
Đau
아니지.
아니야.
lắm bị á.
문어.
Má mà ra tuần nó đi.
아니야.
아니야.
어, 쭉.
Thứ hai đi.
쭈, 쭈꾸미.
그렇지.
Đi đi đám cưới.
저 쭈꾸미가 제일 작아.
음.
낙지는 보통 사이즈.
음.
문어는 큰 거.
음.
Bữa nay
베트남에서는 이게 다 그거잖아.
Làm móng.
박독.
sớm vậy?
문어, 쭈꾸미, 낙지 다 박독이에요.
Một tuần nữa mà sớm gì?
너울 너울 너울.
Ừ. Giống cái đầu anh. <laughs>
어?
Giống cái đầu.
Giống đầu anh. <laughs> Giống đầu anh.
<laughs> 아, 그래, 그렇지. <laughs> Đúng rồi. 어.
Thử thử cái này đi, ngon nha.
음.
Cái này mẹ làm á.
뭐야? 오빠 손 보여줘봐.
Ừ?
오빠 손 보여줘봐. <laughs> 지금 비닐장갑 없어가지고 지금 랩으로.
À, hết rồi.
처제는 이렇게 지금 생선 굽고 있고요. 마른 생선을 이제 한 번 더 굽는 거예요. 안 익은 망고인데 이게 되게 새콤달콤하니 맛있어요. 이 처갓집에서는 익은 망고를 먹는 일은 극히 드물고 보통 이렇게 안 익은 망고를 먹습니다. 맛있어요. 음. 요게 제 아침 겸 점심 식사입니다. 요 한국에서 가져온 고추 참치랑 요거는 이제 아까 그 생-, 마른 생선 구운 거랑 이제 덜 익은 망고랑 야채랑 해갖고 피시 소스 넣어갖고 버무린 거예요. 맛있어요. 커피는 아메리카노가 아니고 카페 냉이라고 베트남 커피예요. 한 잔에 한 육백 원, 칠백 원 합니다. 어, 지금 네일 하러 왔습니다. 지금 요게 한국 돈으로 손톱 발톱 해갖고 만 육천 원? 바짬머이도 음, 만 육천 원 정도 하네요. 음, 많이 싸죠? 우리 한국에서 할 때 여기 칠만 원 줬잖아. 깜짝 놀랐다, 오빠, 야. 음,
하지 마.
음, 귀여워.
Điên à. Thôi.
음.
Cắt mì đi nát bét chưa?
한국 사람은 이렇게 소스에다가 요 베트남 고추를 잔뜩 넣어야 돼요.
Cắt mì cho chua đi.
그래야지 뭔가 좀 느끼함을 잡아줘요. 콩 베이스 소스고요.
아, 음, 이렇게 쭉 빨아먹, 빨아먹는 거예요. <laughs> 음, 골수. 네, 골수 빨아먹는 거예요. 어. 아. <laughs> 장인어른이랑 또 이제 이 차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thịt nai라고 그 약간 사슴 같은 거, 음, 뿔 없는 사슴이라고 하더라고요. 고라니 종류인가 봐요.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맛있어요. 요거는 순대고, 요거는 이제 살코기고, 요거 이제 그, 요 액젓 소스에 찍어 먹는 건데, 어, 괜찮습니다. 음, 장인어른은 요거, 요거 약간 조금 뭐 담금술 두 개 마시시고, 루날라 야야야. 아우, <laughs> 어우. 장인어른은 보통 요런 술을 많이 드세요. 음, 맛있어요. 쫀득쫀득하니 순대는 냄새가 좀 있어요. 이게 뭐, 요 특유의 고기 냄새지 뭐 이상하진 않아요. 딱 보면은 비주얼이 음, 껍데기 있는 저이고, 음, 식감이 좀 있어요.
<laughs> Tối đó đẹp không? Là bữa nào đi em? Nay giờ đương còn ngồi ở nhà mà.
씹는 맛이 있어요. 아, 로키알라 루나야.
Cua, cua.
야야, 꺼, 꺼. Ừ, cái này kệ lắm.
Cái đó là con.
Con, 야, 야. Con làng cũng có. 뱀술도 있고.
Cái da hồi nãy con quay mẹ. Em gửi vô trong nhóm rồi. Gửi vô trong nhóm.
슬기로운 베트남 생활 구독과 좋아요. 야!